자, 오늘은 좀 여유를 부리고 음, 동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뭐 이런 송도 유원지나 이런 것들이 그냥 유원지인 줄 알았는데, 아, 여기가 지금 송도 로타리입니다. 송도 로타리. 송도 로타리고요. 저 위에 보이는 게 인천 상륙작전 기념공원이네요. 아, 요, 왜 이거를 찍냐면, 제가 이제 원래 뭐 급하게 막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, 아, 나도 모르던 곳이었는데 동영상을 안 찍었는데요. 아, 요 서, 그 인천 상륙작전 공원 바로 밑에 이 송도 로타리 주변으로 거의 대부분이 우리나라 차들이 그 폐차장으로 가지 않으면, 또 우리 뭐 티비에 보면은 몽골 같은 데서 뭐 답십리 이렇게 써 있는 차들 있죠. 그런 차들이 전부 이쪽으로 옵니다. 자, 아, 송도 로타리에 우측으로 딱 돌면, 아, 이렇게 이제 그 올라가는 길 옆쪽으로 송도 유원지가 있는데요. 음, 아마도 이게 뭐 예전에, 아, 그 인천 사람들이 많이 놀러 오는 그런 유원지였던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아무래도 뭐 유원지 정문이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들어가는 길은 여기 말고도 한 두 군데 정도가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이제 그 폐차장이 아니고, 어, 몽골이나 이런 쪽으로 나가는, 자, 저 외국인들 보이시죠? 여기는 우리나라 같지 않게 좀 많은 분들이 이제 그 거의 오면은 뭐 우리나라 같지 않게 여기는 그냥 외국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자, 이제 들어오니까 뭐 폐차, 폐차장처럼 차가 엄청나게 많죠. 자, 여기가 이제 송도 유원지라고 합니다. 송도 유원지. 이 송도 유원지는 이제 폐차장으로 가는 그런 차들 말고, 아, 좀 이제 탈 수 있는 차들은 이 송도 유원지로 와서, 아, 전 세계 이게 이제 저개발 국가로 나가는 것 같습니다. 방금 여기다가 차를 하나 갖다 주고 갔는데요. 이 차 저 뒤쪽에 약간 나무들 숲 보이죠? 어제는 제가 어제 올린 사진은 바로 저 뒤에, 아, 수출 이 단지입니다. 이 단지. 그 다음에 저쪽 끝에 보이는 산 있는 쪽이 수출 일 단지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, 어, 송도 로타리, 송도 유원지입니다. 유원지. 차를 이제 받으러 가면, 음, 겉에 상태나 뭐 이런 것들 봐서 녹이 많이 쓸어서 완전히 아닐 것 같은 거는 폐차장으로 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좀, 아, 판매가 가능할 차다라고 보면 이제 수출 단지로 옵니다. 수출 단지. 수출 단지로 와서, 어, 운행이 좀 불가할 것 같으면은 전부 그 부품만 따로, 파, 따로 빼서 팔고요.
아니면 이제 이렇게 전부 어, 중고차로 어, 외국으로 수출을 하게 됩니다. 방금 렉서스 하나 갖고 왔는데요. 아, 뭐, 이 동남아시아 사람들, 어저께는 모하메드라는 사람한테 갖다 줬는데, 오늘도 이제 바로 그 우리 한국 사람이 차를 받자마자, 한국 영업사원이 차를 받자마자 바로 이제 외국인이 하나 붙었는데, 어, 렉서스인데 한 사백팔십 정도를 부르더라고요. 아, 사백만 원인가 사백팔십 정도 부르더라고요. 그렇게 해갖고 이제 외국으로 나가는데, 아, 거의 뭐 몽골이나 이런 데 같은 데 보면 그냥 뭐 답십리 이런 거 다 써 있죠. 예, 그런 차들이 다 여기서 나갑니다. 전국 어디를 가도 음, 차가 매매가 안 돼도 거의 뭐 폐차 수준의 차들이 오기 때문에 아, 이쪽으로 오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냥 차들이 오게 되면 어, 대부분 어, 이 송도 이쪽으로 대부분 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차들이 이제 우리나라에서 마지막을 고하는 차들이 오는 곳, 바로 송도 유원지 수출단지입니다. 수출단지. 요 기준으로 해서 송도 유원지, 송도 수출 일 단지, 송도 수출 이 단지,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 근처에 다 몰려 있습니다. 전국 어디를 가도 여기 오는 차는 항상 있는 것 같습니다.